이재명 정부 때문에 한국 기업 성장이 멈췄다. 우리공화당 조원진 당대표는 24일 한국 기업의 성장 엔진이 식고 있다. 이 추세가 계속되면 한국 경제의 추락은 불보듯 뻔하다고 말했다. 대한상공회의소에서 발간한 글로벌 2000대 기업의 변화로 본 한미중 기업 3국지 보고서에서 글로벌 2000대 기업의 국적을 보면 미국은 10년 전 575개에서 612개, 중국은 180개에서 275개로 늘어난 반면 한국은 66개에서 62개로 오히려 줄어들었다. 나라별 2000대 기업의 매출액은 10년 동안 한국이 15%, 미국이 63%, 중국이 95% 증가하여 중국 기업의 성장 속도가 한국의 6.3배에 달했다. 규제 변수를 보자. 한국에서는 기업이 커질수록 지원은 줄어들고 규제는 늘어나는 이상한 구조를 가지고 있다. 중소기업에서 중견기업이 되면 규제가 94개, 중견기업에서 대기업이 되면 343개로 증가한다. 조원진 당대표는 한국 기업은 규제 허들을 넘더라도 성장하면 할수록 반기업적 노란봉투법, 투쟁 일변도의 노조 허들을 마주하게 된다. 이 환경에서 왜 한국 기업은 더 이상 성장하지 못하는가? 라고 기업의 책임을 지울 수는 없다고 경고했다.